네, 안녕하세요. 홍정모입니다. 이번에는요, 제가 아주 재밌게 읽은 책 지금하지않으면언제하겠는가 라는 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저자가 그 유명한 사람들 있죠, 이메일을 쫙 뿌려가지고 인터뷰를 했대요. 그래서 인터뷰가 답이 오는 경우도 있고 안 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뭐 의외로 많이 왔다고 하네요. 이 책은요, 책꽂이에 꽂아 놓으면 아주 좋아요. 책장에 이렇게 옆에 이렇게 딱 꽂혀 있잖아요. 그럼 지나가다가 지금하지않으면언제하겠는가 이 문구를 보면요, 아주 부지런해집니다. 원작의 제목하고는 아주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원작의 제목은 여기 영어로 써 있는데 Tribe of Mentors, 여러 사람들한테 멘토가 돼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모아놓은 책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 제가 좋아하는 문구들만 이렇게 쫙 정리를 해놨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이거 내가 꼭 나한테 필요한 얘기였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인상적이었어요. 좋은 얘기들 모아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제 생각을 가장 크게 바꿔준 부분만 몇 곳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팀 오라일리라는 사람은요, 그 오라일리 미디어라고 뭐 유명한 출판사예요. 근데 그 사람이 처음에 SF 소설에 대한 평전을 썼는데 그걸 쓸까 말까 고민을 했다고 그래요. 그 사람 인생을 돌이켜보면 고민했다는 것 자체가 멍청할 만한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겠죠. 자기 지도교수를 찾아갔대요. 그래서 물어봤대요. 아, 저 이거 할까요 말까요? 그랬더니 지도교수가 뭐 읽고 있던 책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전혀 생각지도 못한 제안은 어지간하면 받아들여야 하는 법이야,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래서 이 말 듣고 아, 인생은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게 맞긴 맞는 것 같다, 이 생각이 들었어요. 안 그래도 저도 요즘에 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아주 좋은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최근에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, 그냥 나인 상태로 있는 게 가장 좋다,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 우리 자신의 가장 솔직한 모습을 볼 수 있는 때가 바로 실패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한다, 이 말 참 와닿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고통스러운 감정을 겪어보고 힘든 시간을 버텨보고 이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자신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에 뭐 안나 홈즈라는 작가가 한 말인데요. 나는 한 번도 미래를 정확히 예측한 사람을 보지 못했다. 인공지능이며 4차 산업혁명이며 세상이 온통 난리다. 저도 그렇고 제 주변도 그렇고 그런 호들갑에 조금 다들 이제 지쳐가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판단이 중요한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읽어드리고 싶은 말은요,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두려움의 반대편에 있다. 그래서 용기를 좀 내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지금하지않으면 언제하겠는가를 읽고 느낀 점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